안녕하세요. 우영아 척추정형외과 우영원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늑골골절이랑 대퇴골 골절 케이스 하나씩 가져왔습니다. 이분은 골다공증이 심했던 그런 케이스고요. 마이너스 2.9, 골다공증이 이제 중증 골다공증이 3.0인데 거기 바로 턱밑까지 오셨던 환자분이고, 왼쪽 가슴이 아프다 해서 촬영했더니 엑스레이상 잘 안 보여서 CT 봤더니 골절이 보였습니다. 한 2주 뒤에 어깨 수술하셨었는데 반대쪽이 아프다. 그래서 촬영했더니 여기 골절, CT상으로 골절이 진단이 되셨던 케이스고요. 그래서 늑골 골절은 대부분 수술로 고정하는 경우 잘 없습니다. 고정하는 경우는 보통 통증이 심하고 다발성 골절일 경우, 피가 많이 차는 경우는 이제 하는데, 대부분 약물 치료하고 늑간신경 차단 주사로 증상 완화를 시킬 수 있고, 무기폐 자체를 예방하기 위해서 폐에 대한 치료가 필요하겠죠. 대부분 보존 치료입니다. 이게 그래서 허리로 이제 주사를 계속 맞다가 다리가 너무 아프다 저희 병원 오셨는데 압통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엑스레이를 찍어봤더니 내경 쪽으로 골절이 좀 라인이 보이고, CT 보니까 금속 골절, 불안정성 골절이 있었습니다. 실금이 같죠. 그래서 골절로 인해서 깁스하자 했더니 환자분이 깁스는 안 하신다 해가지고 일단 보내드렸는데, 결과적으로 이런 경우 골절 가능성이 충분히 완전 골절 가능성이 있으니까 반깁스 치료하고 약물 치료하고 문제가 생긴 경우 수술까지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예방적으로 그 관절 골수강 내 nailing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고령의 환자의 가장 문제가 되는 거죠. 대부분 수술이다. 인공관절 혹은 내고정술. 제가 볼 때 방금 케이스는 그 골수강 내 고정술이 필요할 것 같고요. 대부분 이제 컨디션이 안 좋으면 이렇게 수술하지 않고 경과 관찰하는 경우죠. 그래서 이처럼 골절 자체는 기본 사진을 놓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CT 검사가 필요할 수 있고, 이후에 그에 대해 적절한 치료를 안내받으면은 잘 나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